첫 번째로 App Inventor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App Inventor는 이제 구글에서 이제 만들어낸 그런 뭐랄까요, 그 응용 블록 코딩 시스템이고요. 블록 코딩으로 블록으로 코딩을 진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안드로이드에서만 원래는 동작이 됐습니다. 근데 요즘은 뭐 아이폰이라던가 이런 곳에서도 된다고는 하는데 지금은 테스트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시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뭐 예를 들어 갤럭시라던가 지금은 단종됐지만 LG 휴대폰이라던가 그리고 뭐 안드로이드 기반 스마트폰들이 있겠죠. 그런 기타 등등 스마트폰들에서만 거의 100% 동작이 될 거고, 아이폰에서는 안 되는 동작이 있을 수 있다 라는 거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pp Inventor는 블록으로 코딩하는 거고, 그리고 안드로이드 기반 스마트폰에서 동작되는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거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App Inventor는 이렇게 생긴 이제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MIT App Inventor라는 걸 이용해서 저희는 이제 코딩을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데 App Inventor라고 검색하시면 아마 사이트에 들어가실 거고요. 그리고 구글 아이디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글 아이디로 검색, 이제 로그인 하시면 이제 앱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접속을 하게 되시면 이런 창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저희가 여기 화면으로 끌어다 쓸 수 있는 버튼이라던가 체크박스라던가 이런 기타 등등 내용들이 있고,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 뭐 센서라던가 뭐 연결, 저장소 같은 거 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필요한 부분들을 이쪽 화면에 내가 꾸미고, 그리고 이제 꾸민 다음에 꾸밀 때 어떻게 뭐 크기라던가 이런 거 바꿔야 되잖아요. 색깔이라던가 그리고 뭐 그 이름도 바꿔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은 이쪽 속성에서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잠시 보시면 뭐 여기 스크린 1의 이 스크린에 대한 뭐 기본 색상, 뭐 배경 색상이라던가 정렬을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뭐 앱 이름을 어떻게 정할 건지 등등등 되게 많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앱 만들 때마다 조금 조금 수정할 테니까요. 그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pp Inventor에 처음 들어와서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창이 뜨게 된다 라는 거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게 뭐다, 이 버튼이 뭐다, 또는 체크박스가 뭐다 이런 식으로 알고 넘어가는 것도 좋긴 하겠지만, 저희가 이제 앱을 만들 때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런 거는 잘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App Inventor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스마트폰이랑 그리고 이 노트북이랑 동일한 와이파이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IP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와이파이로 이 노트북이 연결된 와이파이랑 스마트폰이 똑같은 와이파이를 연결해야 이제 받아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세팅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앱 인벤터에 접속하실 때 구글 아이디가 필요하시고, 그리고 앱을 만들었다면 이 노트북이랑 이 스마트폰이랑 같은 와이파이 또는 인터넷에 연결돼 있어야 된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 스마트폰은 그냥 연결했으면 바로 받아올 수 있냐? 그건 또 아닙니다. 그래서 하시기 전에 앱을 하나 설치하셔야 되는데 그게 바로 MIT AI2 Companion이라는 앱입니다. 그래서 그 스토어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MIT AI2 Companion이라고 검색하시면 이런 앱이 뜰 겁니다. 그래서 뭐 다운을 받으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 다운을 받아져 있기 때문에 여기 열기가 돼 있을 겁니다. 열기가 안 돼, 설치가 안 되신 분들은 이쪽에 설치라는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설치를 하시고 틀으시면 이런 식으로 뜰 텐데, 만약에 와이파이가 연결 안 돼 있다면 여기 밑에 와이파이를 연결해라 라는 창이 뜰 겁니다. 그래서 와이파이 연결하시고 이쪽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 뭐 Connect with Code라고 적혀 있긴 하지만 저희는 이제 scan QR code 이용해서 QR코드 찍어가지고 바로 원격으로 받아오는 거 한번 해볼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오늘 사용할 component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할 component는 오늘 사용할 거는 버튼 하나입니다. 그래서 버튼을 클릭하시고 이쪽으로 넘겨오시면 이렇게 버튼이 하나 생성될 텐데, 이 버튼을 보시면 오른쪽에 맨 아까 보여드렸던 맨 오른쪽에 보시면 속성이 있을 겁니다. 속성에 보시면 이 버튼의 배경색은 어떻게 할 건지, 또는 뭐 높이, 너비, 그리고 이 버튼에 대한 이미지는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버튼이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모난 버튼이지만 실제로 저희 앱에 들어가시면 어떤 버튼이 있나요? 약간 동글동글한 버튼도 있고, 또는 약간 이렇게 모서리만 둥근 게 있고, 그래서 약간 버튼 모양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버튼 모양을 기본값에서부터 여러가지 세팅할 수 있는 값이 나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버튼에 있는 뭐 텍스트 이름이라던가 이런 것도 세팅할 수 있게끔 여기 돼 있고요. 그리고 버튼의 텍스트, 이 텍스트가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가운데 있을지 그런 것도 정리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버튼이 보일지 안 보일지도 선택할 수 있는 보이기 여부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세하게 세팅하는 거는 저희 뒤쪽에 앱 만들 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만들 앱이 뭐냐? 이렇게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사진이 바뀌는 앱을 만들어 볼 겁니다. 저는 일단 두 개의 사진, 그러니까 해바라기라던가 벚꽃 이런 식으로 바뀌는 앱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 말고도 뭐 수강생 여러분들께서 조금 다르게 바꿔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두 개를 이렇게 두 개의 이미지 바뀌는 거 만들어 볼 거고, 그리고 수강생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더 추가해 보시는 걸 원하신다면 좀 추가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앱 제작하는 거 한번 넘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그럼 이제 이거 앱 한번 아까 말씀드린 앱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버튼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버튼이 어디 있냐면 여기 버튼을 이렇게 클릭하시고 이렇게 끌어서 여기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그리고 이 버튼이 지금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속성에 들어가셔서 밑으로 내리다 보면 높이, 너비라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동으로 놔두면 이 기본값, 디폴트 값이 이렇게 되고요. 이제 여기서 부모에 맞추기. 부모가 뭐냐면 이 부모라는 게 솔직히 그거잖아요. 저희를 이제 지켜주시는 그런 큰 틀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에서 이 버튼이 큰 틀까지 나갈 수 있는 이 사이드까지, 그러니까 이 측면까지 나올 수 있는 거다. 그래서 하시면 이렇게 높이도 높이 이렇게 위아래 끝까지 맞출 수 있고, 그리고 너비도 부모에서 맞추면 여기 끝까지 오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근데 보시면 여기 스크린 여기 보기에 너무 그렇다, 이 이름이 나오기 좀 거슬린다 하시면 이 스크린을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크린에 대한 수평 정렬, 수직 정렬 이런 게 있고요. 수평은 여기 수평에 대한 가운데, 수직은 위아래에 대한 가운데가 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스크린 1을 보기 싫어 라고 하시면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 여기 상태바 보이기 있죠? 이런 거 누르면 사라질 거고요. 위에 상태바 사라지고, 그리고 여기 어디 있을까요? 네, 스크린 뭐 제목 보이기 이런 거 없애면 이게 사라지고 풀 화면으로 보이게 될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만약에 스크린 그래도 상태바는 보여야 돼 하면 상태바 클릭해 주시면 이 상태바는 보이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할 거 뭐냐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사진을 바꾸는 거죠. 그래서 일단 버튼 1에 이걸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내려와서 텍스트를 이렇게 지운 다음에 여기를 클릭하면 텍스트가 사라지는 거 보일 겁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클릭할 때마다 여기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진동을 내게 할 겁니다. 저희 뭐 클릭했을 때 뭐 진동 오는 거 있죠? 그것처럼 진동 오는 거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동 오게 만들려면 저희 미디어에 들어가셔서 어떤 거? 소리를 이렇게 갖고 끌고 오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소리 별로 다른 게 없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할 수 있죠? 밑에 보시면 보이지 않는 component에 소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뭔 말이냐면 센서는 저희 스마트폰을 봤을 때 이렇게 그 뭐랄까요? 그게 없잖아요. 그 뭐랄까 눈에 보이는 그런 그게 없으니까 그런 게 보이지 않는 곳에 들어간다. 그래서 센서라던가 카메라라던가 이런 기타 등등 내용들은 저희 눈에 보이지 않는 component에 다 들어가게 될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제 저희 이제 블록 코딩을 진행할 건데, 제가 미리 말씀 안 드린 게 있습니다. 저희 일단 이미지를 먼저 들고 오셔야 됩니다. 저는 일단 여기 해바라기 이미지와 그리고 여기 벚꽃 이미지를 두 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수강생 여러분들도 잠시 멈춰 놓으시고 일단 사진부터 두 개 정도 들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사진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그래서 들고 와서 뭐 일단 만들어 놓으시면 된다, 일단 가지고 오시면 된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제 다 가져오신 분들만 같이 블록 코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딩은 디자이너는 이 디자인하는 부분이고요. 블록은 진짜 소스 코드, 그러니까 블록 코딩 진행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블록 누르신 다음에 이제 한번 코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스마트폰을 한번 키게 되면, 스마트폰이 이제 스마트 켜서 이제 앱을 실행시키게 되면 스마트폰 앱이 어떻게 되는 거죠? 초기화돼 있죠. 당연히 백그라운드에서 불러온 건 당연히 초기 안 돼 있겠지만 새로 시작하는 거, 뭐 예를 들어 스마트폰 게임이라던가 또는 뭐 웹툰이라던가 이런 거 했을 때 처음으로 돌아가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 스크린 1 클릭하신 다음에 어떻게 스크린 1이 초기화 되었을 때 어떻게 해라 라는 거 말해주면 됩니다. 자, 저희 처음에 스크린 1이 초기화 됐을 때 사진 하나를 선택해야겠죠. 그래서 저는 어떤 거 할 거냐면 여기 먼저 해바라기 이미지를 할 겁니다. 그래서 해바라기 이미지를 처음에 세팅할 거니까 어떻게 여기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버튼 1에 여기 지정하기 어떤 거 버튼 1에 여기 밑에 쭉 클릭하다 보면 이미지 값을 뭘로 할 거냐 라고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걸 뭘로 설정할 거냐면 버튼 1 다시 누른 다음에 맨 밑에 내리면 사진 선택할 수 있는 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해바라기라서 이게 넣으면 해바라기 초기화 됐을 때 해바라기 이미지로 바뀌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저희 이제 해바라기라는 이제 뭐랄까요, 그 텍스트를 띄워야겠죠. 안 띄워도 괜찮습니다. 그냥 전 띄울 겁니다. 그래서 텍스트 버튼 1 클릭하신 다음에 어떤 거? 여기에 텍스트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어떤 글자를 띄울 거냐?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공통 블럭에 있는 텍스트를 클릭하신 다음에 맨 위로 올리면 빈 공간이 있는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 들고 오셔서 여기 뭐라고? 해바라기라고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해바라기면 해바라기, 벚꽃이면 벚꽃, 또 다르게 뭐 자동차면 자동차, 비행기면 비행기, 이런 걸로 하실 수 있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색깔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텍스트의 색깔 어떻게? 버튼 1에 지정하기 어떤 거? 텍스트 색상을 뭘로? 여기 색상이 있습니다. 이 색상. 그래서 좀 이쁜 색으로 뭐 할까요? 이거 저희 자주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보라색이라나요? 자주색이라나요? 저는 자주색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약간 퍼플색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저희 실질적으로 버튼을 클릭했을 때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 어떻게 버튼 1 클릭하신 다음 맨 위에 올리면 버튼 1을 클릭했을 때 라는 게 있을 겁니다. 언제? 클릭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좀 중요한데 여기 제어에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만약 뭐뭐라면 실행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코딩을 안 배우신 분들이라면 만약 이게 뭘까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약간 프로그램의 분기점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가 어떤 행동을 하냐에 따라서 이제 그 값이 바뀌는 거죠. 그 이제 그 결과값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친구랑 어딜 놀러 갔는데 친구가 뭘 물어볼 수 있잖아요. 뭐 먹을래? 물어봤을 때 나는 떡볶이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친구가 떡볶이 먹을래? 라고 물었을 때 나는 안 먹을래? 라고 말할 수도 있고, 만약에 땡기면 먹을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땡겨서 먹는다 하면 떡볶이를 먹는 거고, 아니면 또 다른 걸 먹겠죠. 그래서 이렇게 결과값이 달라지게 하는 걸 만약 뭐뭐라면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만약 뭐뭐라면 실행, 아니면 뭐라면 해서 만들어 주시고, 저는 두 개니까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근데 만약에 3개, 4개, 5개 하셨으면 좀 더 많이 만드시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만드실 거면 파란색 톱니바퀴를 클릭하셔서 여기에 만약 아니면 아니면 이걸 계속 추가하셔서 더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수강생 여러분들께서 조금 다르게 만들어 보시고요. 저는 이제 만약에 어떻게 같다면, 수학에 보시면 이 같다라는 게 있는데, 같다면 뭐랑 같다면 버튼에 있는 버튼 1에 여기 있는 이미지 값이 만약에 어떤 거 여기 있는 해바라기랑 같다면 다른 걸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버튼 1에 여기 있는 이미지 값을 뭘로? 여기 있는 벚꽃으로 바꿀 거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여기 다시 똑같이 이제 텍스트 바꿔야겠죠? 버튼 1에 버튼 1 텍스트 값을 뭘로? 전 벚꽃이니까 벚꽃으로 하겠습니다. 다른 거 하실 거면 더 다른 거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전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똑같이 색깔도 바꿔보겠습니다. 색깔도 어떻게? 버튼 1에 텍스트 색상을 뭘로 바꿀까요? 저는 벚꽃이 흰색이니까 약간 초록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셨죠? 자, 근데 만약에 아니야. 그럼 이제 위에 있는 거 똑같이 가져오면 됩니다. 어떻게? 여기 클릭한 다음에 지정하기 클릭해서 복사 넣고, 여기 있는 거 똑같이 복사 넣고, 여기 있는 거 똑같이 복사해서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해바라기일 때는 벚꽃 이미지로 바뀌고 벚꽃이라는 이름이 뜨고, 근데 벚꽃을 또 한번 클릭하면 해바라기가 아니니까 이쪽으로 들어와서 해바라기로 바뀌고. 되셨죠? 그래, 저희는 아까 뭐라 했죠? 저희 아까 그 뭐랄까요? 진동을 하게 만든다 했잖아요. 그래서 소리를 클릭하셔서 여기 진동하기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클릭했을 때 진동이 바로 나게끔 하면 되고요. 여기 보면 밀리초가 있는데 밀리초를 수학에 들어가서 숫자를 들고 오시고요. 여기에 만약에 1000을 적게 되면 1초 동안 진동을 하는 겁니다. 아, 근데 내가 1초 너무 길어 하시면 이쪽에 0.5초 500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것도 너무 길어 하시면 100 적으면 0.1초만 둥 하고 끝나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는 1초를 넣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저희 제일 중요한 거, 이걸 어떻게 스마트폰으로 이제 앱을 실행시킬 수 있을까요? 하는 건데요. 여기 위에 보시면 저는 이 위에 이제 뭐랄까요? 그 아이디 때문에 그 메일 때문에 일단 위에 좀 가려져서 이제 녹화를 진행하고 있는데, 메뉴에 보시면 어떻게 연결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연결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뭔가 뜰 텐데요. 이 중에서 AI Companion을 누르시면 이렇게 QR코드가 뜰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앱으로 실행시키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스마트폰에서 어떻게 동작되는지 한번 알아보고 이제 오늘 여기서 끝낼 건데요. 일단 스마트폰에서 어떻게 동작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그러면 이제 한번 앱으로 한번 알아볼 건데, 일단 MIT 앱 들어왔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렇게 제가 와이파이 연결하니까 No Wi-Fi라고 떠 있죠. 그래서 이거를 connecting해서 이렇게 메뉴에 내려보시면 와이파이 연결하셔야 됩니다. 와이파이 연결하시고요. 이렇게 연결하시면 이렇게 와이파이 연결된 거 확인하시고 여기 scan QR코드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Scan QR코드 누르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뜨고 이렇게 해서 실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올라가는 게 보이실 거고요. 그래서 하면 이렇게 아까 제가 만든 겁니다. 이렇게 해바라기란 게 떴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여기에 클릭하시면 지금 진동이 안 느껴질 수 있는데 지금 잠시 소리를 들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동작하는 앱을 만들어 봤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안 되신다면 저희가 만든 버튼에 대한 이제 그런 뭐 텍스트 색상, 이미지, 그리고 또는 만약 뭐뭐라면 실행, 이쪽을 잘 보시고요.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대로 안 된다면 아마 사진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사진이 JPG인지 또는 PNG인지 업로드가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무조건 영어나 숫자로만 돼야 됩니다. 한글 들어가면 아마 업로드 자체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시 PPT로 넘어가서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앱 제작하는 것까지 완료했는데요. 일단 이렇게 두 개 넘어가는 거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뭐 수강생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욕심이 있어서 다르게 바꿔보고 싶으시면 아까 했던 소스 코드에서 뭐 여기 이 벚꽃 사진일 때 또 다른 사진으로 넘어가게 한다던가, 또 다른 사진일 때 또 다르게 넘어간다 한다던가, 그리고 맨 마지막 사진일 때는 다시 해바라기로 넘어오게 한다던가 할 수 있을 겁니다.